자, 십삼 강 일 번 녹화. 요거는 딱 문과 감성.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들의 딱 그 감성. 자, 첫 번째 내용 한번 보자. Imagine someone, 누군가가 eagerly, 아주 열정적으로 뒤에 attempt는 시도하다거든요. Explain why 다음에 it is reasonable to conclude, conclude의 목적절 that. 자, 내용부터 일단 갈게. 태양이, 자, because 태양이 내일 아침에 will rise, 뜰 거다. 왜? 그것이 과거에 has done so, 항상 그렇게 해왔거든. 해왔기 때문에. 라고 to conclude, 결론 짓는 것은, 가주 진주잖아. 결론 짓는 것은 reasonable, 합당하다. 그 이유를, 합당한 이유를 attempt to, 설명하려고, 아주 열정적으로 설명하려고 시도한다라는 거를 상상해봐라 그랬어요. 어법 채우면은 attempt에 알맞은 형태는 ing. 왜요? Imagine ing. Imagine 플러스 ing 형태 쓰니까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 Imagine ing고 이걸 오형식이라고 봐야 되나? 아니면 imagine ing. O가 오시한다고 상상해봐라. 아, 우리 간만에 이거 imagining이 아니라 imagine 나왔다. 동사원형. 뒤에 imagine에 해당되는 동사가 없겠죠? 자기들끼리 세트 세트 이만큼 길어도, 그자? 다 세트로 이루어지고. 자, 근데 우리 요거 가지고 요 내용 한번 잘 생각해봐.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기 때문에는 사실 이유가 돼? 이거 인과관계가 성립돼요? 이게 인과관계가 성립이 안 된다는 거를 우리는 알아. 이거 한시 수업 들었던 사람은 어, 저 쌤 또 수업 다르게 한다 이럴 거야. 나 시간마다 수업 다른 거 알아. 사실 그 십일 강 시험지 받은 애들은 당황했을 거야. 너네는 뒷시간 수업을 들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이 시험지에 나와 있으니까 다 잘 아는데 그거 중에서 거의 많은 게 안 했던 거야. 우리는 그게 인과관계가 성립이 안 된다는 걸 알아요. 왜? 왜? 우린 배웠거든. 왜 해가 뜨는지를 알거든, 우리는. 이유를 알아요.
근데 그 이유를 알기 전 과거 사람은 그 이유를 몰라. 라고 했을 때 우리 이거 알고 한번 들어가 보자. 전날 해가 떴기 때문에 내일도 뜨는 거야. 아, 거짓말. 그게 무슨 이유가 돼? 아, 이 사람아. 몇십 년간 몇백 년간 그래 해왔는데 내일 또 뜨지. 내일 딱 내가 봐 떴잖아. 이래 되는 거지. 그렇게 설명한다. 요런 관계에서 우리가 요거를 논리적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 문장. 요게 끝문장부터 한번 가보자고. 끝에. 끝에 갑니다. 그래서 내가 요렇게 문제를 내놨거든. 너 요런 문제 본 적 있지? 내신 문제에서. 수특에는 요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꽤 돼요. 그 요걸로 딱 좋은 문제가 이거야. 애들도 헷갈릴 수도 있고. 정리 잘해야 돼. 자, 과학이 등장하잖아, 여기에. 과학적인 법칙과 이론들은요. have 일반적인 진술 문장이야. 일반적 진술 문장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주고받는 문- 이야기다라고 생각하면 돼. 내일 아침에 해가 뜰 거야, 이런 거. 일반적인 진술 문장에 논리적인 형태를 가진다. 논리적인 형태가 과학이지. 침대는 <laughs> 과학 입히잖아. 그래도 그다 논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진술에 논리적인 형태를 입히는 거야. 그럼 그건 과학이지. 하지만 걔네들은 걔네들은 이때 이때 걔네들은 뭐야? 과학적 법칙과 이론이잖아. 과학적 법칙과 이론은 경험에서부터 오는 단순한 일반화잖아. 일반화는 뭔데? 공교롭게 들어맞은 거지. 이러면 이러는 거다. 이렇게 인과관계가 성립이 안 되는데도 인과관계가 성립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화잖아. 경험에서부터 오는 단순한 일반화. 있다 하더라도, 강조야. 있다 하더라도 단순한 일반화인 경우는 거의 없다. 얘는 과학적 법칙과 이론. 이렇게. 지금 딱 봐도 바와 사가 서로 다른 거 알겠어? 느껴져? 서로 완전 다르지? 그러면 위 첫 문장에 바에 해당되는 부분은 없었어요. 사에 해당되는 부분 있었어요. 과거에 계속 그래왔기 때문에 이게 경험에서 비롯된 일반화잖아. 오케이, 바리? 그럼 이제 여보 벌써 정답은 나왔네.
그리고 나머지가 사가 아닌 것처럼 생긴 애가 되게 곳곳에 숨어 있을 거라는 거지. 그런 사를 다 찾아보자는 거야. 가보자. 이게 경험이다. 경험해본 바로 그렇다. 그 다음 문장이 긴 것 같아도요. 볼까? There may have been a time when 한때가 있었고요. 그 다음 the fact that이고요. As long as고요. 그 다음 but 이래 돼요. 끝에 가볼까? As long as he could remember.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는 동안. 그가 기억할 수 있는 한, 기억할 수 있는 동안 보니까 차례대로 가면 돼요. 밤의, 밤은 깜깜하지. 밤의 깜깜함을. 이거 see 목적어, 목적 보어대. Dawn 뭐야? Dawn. Before the dawn 할 때 dawn. 새벽. 황혼, dusk. 해질녘. 좀 재미없게 표현했지만 그가 기억하는 한은 새벽은 밤의 암흑을 뒤따라오는 걸 봤다. 그대로 직독하면 그래. 새벽이 밤의 암흑을 뒤따라오는 걸 봤다. 라는 사실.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 해 뜨기 바로 직전이 가장 어둡다. 밤의 암흑이 지나면 새벽이 온다. 해 뜨기, 동트기 바로 직전이 가장 어둡다. 라는 사실을 단지 기반으로 해서, 진짜 순서대로지. 기반으로 해서 with assurance는 억수로 확실하게, 확신을 가지고 원시인이 새벽을 확신했던, 확신했던 그런 때가 있었을지도 모른다. 아까랑 똑같이 어제 떴기 때문에 내일도 뜰 거다. 밤이 억수로 어둡네. 깜깜하네. 진짜 깜깜하네. 곧 해가 뜨겠구나. 라고 예상했던 때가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런 사실이잖아. The fact. 그죠? 깜깜한 거 지나고 새벽이 왔다. 라는 사실이잖아. 이거 어때? 이것도 일반화지. 그리고 지식의 이런 원시적인 상태. 이것도 경험에서 비롯된 일반화지.
그것이 이제껏 존재했다 할지라도, 존재했다면 아마도 그것은 의문의 여지 없이 pre-scientific이었다. 이거 과학이에요? 아니지. 뭐다? 과학 이전에, 과학이 생기기 전의 것이었다. 과학 앞에 것이었다. 동사로 바꾸면 was 빼고 과학 앞에 있었던 거다. 앞서다, 선행하다, precede거든. Precede. 혹시 선택지나 이런 거 나왔을 때 이거 틀린 거 아니라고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Precede, 앞서다, 선행하다. 그거의 과거니까 preceded. 의문의 여지 없이 과학보다 앞에 있었다. 그 다음에 나한테 들은 적이 없고 이게 처음이라면 이거 반드시 기억해. Precede하고 seced로 니들 잘 속는 게 여기 반대. 앞서다가 있으면 따라가다가 있어. 따라가다. 근데 요거는 의문의 여지 없이 과학에 의해, 이거는 수동으로 왔을 때 많이 틀릴 수 있단 말이야. 따라가짐을 당하다? 이렇게 절대 해석하지 마세요. 자, precede하고 follow가 만약에 수동으로 쓰이잖아. 위에처럼 능동으로 쓰이면 그냥 해석하면 되는데, 야들 꿀팁. Precede와 follow가 수동으로 사용되었을 때 수동 문장이면 반드시 반드시 이거 절대로 수동 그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반드시 뒤에서 앞으로 능동으로 해석해야 돼. 그래야지 오해 없이 해석할 수 있어. 안 그러면은 낚여. 큰일 나. 뒤에서부터 앞으로 해요. 과학이 의문의 여지 없이 과학이 뒤따라 일어났다야. 과학이 그 뒤에 일어났다. 즉, 과학이 생기기 전이다. 이해되겠나? 그 다음에 요거는 밑줄 친 이유가 있잖아. 또 요렇게 요잖아. 요거 자체로 의미를 물을 수도 있어요. 무슨 의미? 과학 아니다. 또 경험에서 비롯된 일반화다. 그것도 가능하지.
이러한 종류의 추론이잖아. 요 문장 완전 중요해. 중요하니까 여기 적어놨지. 여기 두 단어가 서로 단서가 돼서 지금 완전 이해될 거야. 지금은 이 문장이 완전 이해될 거야. 근데 시험 칠 때쯤 돼서 진도 나오고 이 정도 되면은 이건 다 기억을 못해. 지금 정신으로다가 이건 꼭 기억해놔. 이러한 종류의 추론은 서로 뒷받침한 바 과학과 닮았니? 안 닮았니? 안 닮았잖아. bear 지니다잖아. 그죠? 이러한 종류의 추론은 과학에 no 그랬잖아. 그럼 뭐가 없어? 닮음이 없지. 유사성이 없지. No 빠지면 차이를 가지지. 차이. difference나 discrepancy가 되잖아. 차이. 오케이 발? 사실상 그 crude는 조잡한, 결이 고르지 못한 조잡한. 인덕션은 원래는 유도인데 유도. 여기는 귀납법이에요. 귀납법 어디에서 와? 경험에서 와. 경귀. 아, 경귀 일으키지 마. 경험, 귀납법이에요. 나 그렇게 안 돼, 옛날에? 연합, 연역법, 합리론. 그리고 아직 기억나는 건 많아. 청씨, 청일전쟁, 시몬 새끼조약, 러포, 러시아 전쟁, 포츠머스 조약. 그냥 기억의 잔재. 자, 귀납법이다. 그럼 이거는 경험이잖아. Crude induction도. Crude가 없어도 그자? 그 경험에서 비롯된 일반화는 완전한 뒤에 보면 과학적인 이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absence를 드러낸다. 이게 서로서로 단서가 돼서 어휘 문제 나올 수 있죠? Presence로 바꾸면 틀리고 차이 나오면 틀리고. 어휘 오케이? 중요하다 이거. Is are 고를 때 반드시 어디에 표시해야 돼? 어디 표시해야 돼?
이렇게 표시하는 습관 딱딱 들이면 답이 샥샥 보이고 뽑아 먹을 수 있어. 자, 태양이 내일 뜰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 우리의 과학적인 이유들은, of를 쓰는 이유는 있잖아. 딴 거 없어요. 나는 지금 뒤에 명사밖에 쓸 수 없고 그거를 형용사화 시켜야 되겠다. 그런 의도야. 완전히 다른 종류다. 다른 종류의 이유들이다. 지금부터 뭐 한다는 얘기야? 어? 어? 지금부터 뭐 한다는 얘기야? 얘기 바꾼다는 얘기예요. 과학적인 이야기로 들어간다는 얘기잖아. 지금까지는 경험이었고, 자, 태양이 내일 뜰 것이다 라고 믿는 과학적인 이유는 완전 다른 종류다. 이제 과학 이야기 한다는 거야. 자, 우리는 지금 알아요. 물리학 법칙이잖아. 그죠? 물리학 법칙의 관점에서 태양계의 기능을 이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by means of 수단 뒤에 볼래? 요게 제일 어려울 거야. 추측해 보건대 요거는 해석해 보면 that prevail, prevail 뭔데? 만연하다, 널리 퍼져 있다야. 자, 널리 퍼져 있는 어떤 특정한 초기 조건들, 여건들, 그거를 knowledge, 알고 있는 거야, 지식. 그것과 결합해서, 자, 이미 널리 퍼져 있대. 다 알고 널리 퍼져 있는 어느 초기 조건들의 지식. 널리 퍼져 있는 초기 조건들의 지식. 그 뭘까? 예를 들면 어떤 거? 지금 같은 경우에 매일 해가 뜬다. 동쪽에서 뜬다. 해가 뜨면 밝다. 이런 것들과, 이거는 사실들이잖아. 자연현상. 이런 것들과 결합해서, 그죠? 물리학 법칙들 같은 이런 법칙들의 수단으로 우리는 특정한 천문학적 occurrences, 발생, 그것을 예측한다. 내일도 해가 뜰 것이라는 것을 예측한다. 그래서 과학적 법칙과 이론들은 일반적인 진술에다가 일반적인 진술에 해당되는 거 위에 있던 거 그거 거기다 과학적인 형태를 입히는 거다. 근데 경험에서 비롯된 단순한 일반화인 경우는 있다 해도 거의 드물다.
성공? 고지사수 성공. 내용 괜찮지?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꼴까닥 넘어갈 가능성이 꽤 클 것이고, 지식이라서. 근데 뭐 이건 다 찾을 것 같기는 해요. 주제. 알겠냐? 두 가지 종류의 추론. 십삼 강 일 번이었습니다.